응, 나 미친 말게임 해도 돼? 근데 왜 이거 사이트에 바로 안 나오지? 기다려봐. 설마 사라졌니? 이 게임 막혔나봐. 허잉.
시로야, 음악 월드컵이나 노래 맞추기는 어때?
맵 없으면 조인으로 해야 된다고? 마루가 파준다고? 잠깐만. 여보세요?
아니, 시로님.
네?
무슨 전을 이렇게 구해요. 추석 지났는데.
어, 어떡해요?
뭘 어떡해요!
나도 힘들어!
아니, 뭐가 힘들어! 뭐가! 말해봐! 아니, 진짜 어이없네. 당신 오늘 슈퍼마리오 한다고 해서 내가 오늘, 어?
음.
근데 이거를 바로 육 위를 했는데 말게임도 육 위를 해? 나, 나는 못 참겠다.
아니, 말게임 안 되는데 어떡해요?
그러면은 사전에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테스트 해보라 했어? 안, 안 했어?
했죠. 근데 말게임 안 해봤죠.
됐었어? 그럼 미리 해봤어야지.
아니요.
그래서 스타를 하려고 했는데 스타를 또 해보신 적이 없어서 모르시겠죠? 내가 방 열어줄 테니까 들어와. 너 뭐 하고 싶은데?
노래 맞추기.
그러니까 노래 뭐 맞추고 싶냐고. 야! <laughs> 제이팝! 케이팝! 있잖아! 뭐!
아, 슬퍼.
뭐, 뭐 하고 싶은데?
케이팝.
제이팝, 케이팝, 옛날 노래, 한국 만화 노래, 일본 만화 노래 등등.
너 우냐? <laughs> 들어와 보세요. 그렇게. <laughs> 여러분 말했죠? 시, 시로 진짜 울 때 귀엽다니까? 삥 하고 움.
전 왜 이 모양일까요?
<laughs> 시동 거는 거예요? 저 울어달라 해서?
아니, 말이, 말이 너무 어려워. 아니, 너무 어려워.
<laughs>
아, 재미도 없는데. <laughs>
아, 개웃기네.
젠장 너무 귀여우니까 조금만 더.
알았어, 알았어. 자.